마야는 종종 이상한 가려움을 느꼈고 피부가 약간 건조해 보였다. 특히 좋아하는 밝고 신축성 있는 셔츠를 입은 후에 왜 그런지 궁금했다. 어느 화창한 오후, 그녀는 친절한 레나 할머니가 옷을 정리하는 것을 도왔다. 부드러운 눈을 가진 할머니는 마야가 팔을 긁는 것을 알아차렸다. 할머니, 제 피부가 이상해요. 마야는 찡그리며 말했다. 이 새 셔츠들은 항상 저를 약간 가렵게 만들어요. 레나 할머니는 반짝이는 합성 셔츠를 집어들었다. 많은 옷들이 합성 섬유로 만들어진다는 것을 알고 있었니? 그녀는 부드럽게 설명했다. 합성은 자연에서 온 것이 아니라 인공적인 것을 의미한단다. 할머니가 덧붙였다. 이런 옷감에는 하루 종일 피부에 닿을 수 있는 화학물질이 들어있는 경우가 많아. 하지만 면이나 리넨 같은 천연 섬유로 만든 옷은 피부가 숨을 쉬게 해준단다. 그런 강한 인공화학물질이 들어있지 않아. 할머니가 설명했다. 마야는 일주일 동안 부드러운 면과 리넨 옷만 입기로 결정했다. 그녀의 피부는 곧 훨씬 더 행복하고 가려움이 덜해졌다. 그녀는 흥분해서 친구 레오에게 자신의 발견을 이야기했다. 할머니가 천연 옷이 우리에게 더 건강하다고 말씀하셨어. 면과 같은 천연 직물을 선택하는 것은 몸을 돌보고 더 건강하게 생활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것은 간단하고 현명한 선택입니다. KoreanRepo를 구독하여 더 많은 영감을 주는 이야기를 받아보세요. 이 비디오에 좋아요를 누르고 아래에 좋아하는 천연직물을 공유해주세요.